자, MRI, 즉 자기공명 영상이란 자장을 발생하는 커다란 자석통 속에 인체를 들어가게 한 후 고주파를 발생시켜 신체 부위에 있는 수소 원자핵을 공명시켜 각 조직에서 나오는 신호의 차이를 측정하여 컴퓨터를 통해 재구성하여 영상화하는 기술입니다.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참 복잡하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석, 즉 자장을 이용해서 인체의 내부의 단면을 보여주는 검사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MRI를 통해서는 거의 대부분의 조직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피부, 피하 조직, 근육, 인대, 힘줄, 연골, 뼈, 이렇게 대부분의 모든 구조물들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CT와 비슷한 것 아닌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CT와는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T와 엑스레이는 방사선을 이용한 검사인데요. 엑스레이는 입체를 평면으로 보여주고 CT는 여러 개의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것을 컴퓨터를 통해서 재구성한 후 입체를 단면으로 보여주는 검사입니다. 둘 다 뼈를 잘 보기 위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MRI와 CT를 비교한 그림입니다. 왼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절의 모든 조직을 다 관찰할 수가 있고, 오른쪽의 CT는 뼈는 하얗게 잘 보이지만 그 외의 조직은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수술은 뼈보다는 연부 조직의 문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깨의 경우 힘줄 파열, 무릎의 경우 인대 파열, 연골 손상, 척추 디스크, 이러한 것들은 뼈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연부 조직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주요 질환의 수술 여부 결정, 수술 방법의 결정 등은 대부분 MRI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MRI가 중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MRI 검사 비용의 경우 천차만별이고요. 또 낡은 장비로 인해서 정확하지 않은 검사 결과를 보여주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다음은 이에 대한 뉴스 영상입니다.
근래 들어 첨단 의료기기의 개발과 의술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보다 정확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엔 값비싼 의료비로 인해 부담감을 호소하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MRI, 즉 자기공명 영상 촬영의 경우 일반 검사비보다 훨씬 많은 비용을 요합니다.
네. 일단 MRI는 급여가 안 돼요. 보험에서 한 100만 원 훨씬 넘어요. 다른 병원보다 MRI 하는 거는 조금 더 비싸요. 3, 4만 원이기 때문에. MRI 160만 원. 네, 교수님이 특진 같은 경우는 30% 추가가 돼요.
하지만 허리척추 MRI 비용은 병원마다 크게 달랐습니다. 취재 결과 11곳의 종합병원은 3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약 90만 원의 차익이 발생했습니다. 가장 비싼 곳은 최저 금액보다 무려 4배 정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런 프리미엄이 있죠.
천차만별 MRI 촬영기의 내막을.
CT나 MRI 검사를 받다 보면 결과가 한 번에 나오지 않거나 아예 틀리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바로 장비들이 낡은 탓인데요. 환자들의 돈만 축내는 이 노후 장비들을 정부가 모두 퇴출시키기로 했습니다. 최호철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MRI나 CT 역시 20~30%가 10년 넘은 노후 장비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류로 인한 반복 촬영이 일상화되면서 오진 가능성은 물론 환자와 건강보험 재정의 부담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장비 촬영으로 병원에 지급된 건강보험료도 최근 5년 동안 해마다 24%씩 급증해 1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관리 감독하는 기관도 없어 노후 장비 문제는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달려라 병원의 MRI는 필립스사의 아치바 1.5T MRI입니다. 이는 네덜란드에서 생산이 되며 2012년에 생산된 최신 제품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달려라 병원에서 최신식 필립스 아치바 MRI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